네, 분만사 관리 잘 보셨나요? 그래서 어, 명성농장의 분만사 관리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명성농장의 분만사 관리는 어, 다산성 모돈의 사양관리 절차를 거의 철저하게 완벽하게 이제 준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루이스 수의사님이 쓰셨던 그 다산성 모돈의 사양관리라는 책에 나오는 분만사 관리에 나오는 내용들이 거의 대부분 명성농장에서는 실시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이제 명성농장의 분만사 관리가 굉장히 철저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는 어, 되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아까 이제 총산이 좀 낮았던 그 한 이 년간 어, 최대한 살아나온 자돈들을 이후까지 한 마리라도 놓치지 않고 살려서 이유를 시키겠다라는 그 어떤 어, 그런 이제 마음가짐에서 나온 관리가 결국에는 어, 지금까지 이제 이어진 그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총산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한 마리라도 더 살, 그러니까 살아나온 애들은 무조건 이후까지 보내겠다라는 그런 어떤 좀 어, 절박한 심정이 사실은 지금의 어떤 이런 분만사의 높은 수준의 이제 관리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배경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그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제 모돈이 처음에 분만을 하고 나서 뭐 이제 그 분할 포유 중이지만 일어났을 때 그 앞에서 밑에서 젖을 먹고 있던 애들을 다시 이제 그 보온구역에다가 넣고 모돈이 편안하게 물과 사료를 섭취할 수 있는 시간을 주면서 압사를 예방할 수 있는 이런 관리, 그런 것들은 제가 지난 시간에 그 덴마크 농장 소개를 하면서 또 이제 마찬가지로 소개를 드렸던 그런 관리와 거의 동일한 관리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철저한 기록 관리가 사실은 어, 이 명성농장의 이제 좋은 성적의 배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록 관리가 철저하게 되고 그 기록을, 기록들이 이제 누적이 돼서 데이터가 됐을 때 사실은 저 같은 이제 수의사가 가서 이제 농장에서 현장을 담당하시는 분들과 할 얘기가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어땠어요? 그 전에는 분만사에서 얘가 어땠나요? 물어봤을 때 단순히 기억에만 의존해서 그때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요. 어, 그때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라는 것보다는 그 당시에 분만을 하는 과정에서 있었던 대부분의 어떤 중요한 사항들이 기록지에 기록이 돼 있다면 사실은 아, 이때 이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린 요거를 바꿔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라는 그런 어떤 그 해결책을 찾아가는데 굉장히 좋은 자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록 관리가 일단 명성농장의 어, 지금 좋은 성적에 또 이제 기본적인 큰 이제 배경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원들과의 항상 그 적극적인 소통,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진실을 그대로 얘기해주는 직원이 필요하다라고 그 덴마크의 울릭 라스무센 사장님이 말씀하셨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명성농장도 직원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직원들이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의 어떤 보고를 이제 실장님이나 아니면 대표님께 하고, 또 이제 실장님이나 대표님도 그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직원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는 그런 과정이 사실은 이 우수한 성적의 또 배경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또 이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저체중 자돈에 대한 포기가 없다. 명성농장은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농장에서 제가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채미도태가 있는 농장들이 아직도 많거든요. 근데 결코 저체중 자돈은 포기의 대상이 아닌 살려서 키워야 할 대상이다. 바로 이제 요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몇 가지 내용들이 사실은 이제 이 배가 고픈지 아닌지의 차이를 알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영 점 일 두를 살리고자 하는 그런 어떤 그 절박함, 그런 마음가짐이 사실은 지금의 이제 명성농장의 성적을 가져왔던 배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유자돈사 관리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보셨는데요. 그 이유자돈사, 명성농장의 이유자돈사 관리는 한마디로 이제 기본에 충실한 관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아까 이제 맨 마지막 영상에서 설명이 나왔는데 하루에 세 번 이상 이제 돼지를 관찰하는 시간을 갖는다라고 이제 어, 설명을 해주셨는데, 엄상현 실장님이 어, 보면은 이 명성농장의 직원들이 보면은 제가 작년 양돈대학에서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어, 돼지를 이제 돌보는 돼지 돌보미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이 농장의 직원분들은 돼지 돌보미라는 느낌이 듭니다. 가서 보면. 그리고 어, 일단은 이 농장이 또 이제 저 되게 이제 좋은 성적이 나오는 배경 중에 하나는 어, 제가 이제 컨설팅을 다니는 농장들 중에 보면 어떤 농장들은 어, 외국인 직원들도 그렇고 다른 직원분들이 제가 갔을 때 저를 이렇게 별로 이렇게 피하려고 하는 분, 뭐 그런 농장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가지고 또 무슨 말을 하면 자기가 해야 될 일이 뭔가가 더 추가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어떤 지금 하는 것도 힘든데 또 뭔가 새로운 거를 시키면은 아, 귀찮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저를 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명성농장 같은 경우에는 직원분들이 제가 가가지고 이제 뭐 이제 돼지를 관찰하고 있을 때 항상 같이 다니면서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이건 이렇게 되는데 왜 이런 거예요? 어, 그 전에 보니까 돼지가 이렇던데, 물론 외국인 분들이 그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죠. 예, 왜 이런 거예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아, 이분들은 진짜 돼지를 이렇게 저 돌보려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돼지를 키우시는 분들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그 이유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유할 때 중요한 정보들을 이제 그 현황판에 이렇게 적는데, 사실은 이 현황판에 들어가는 내용들만으로도 사실은 굳이 전산을 찾아보지 않고 모돈에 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저희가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현황판에 대한 어떤 기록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 우리 그 명성농장의 이제 엄상현 실장님의 어머니이신 우정규 대표님 때부터 고민을 했던 내용들이 사실은 그 현황판에 담겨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산이 없던 시절에 어떻게 하면 내가 분만사에서 본 정보들을 내가 분만사에서 이유하기 전까지 생각했던 내용들을 다음 산차에도 잘 정리해가지고 확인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들이 누적이, 오랜 시간 누적이 된 결과물이 사실은 지금의 명성농장의 이제 그 모든 현황판에 이제 내용, 기록되는 내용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누적된 노하우들이 이제 또 이제 이유자돈사에서까지 이제 펼쳐지면서 이유자돈사에서도 이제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그 마지막 영상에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직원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그래서 농장에는 보면은 이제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직원들도 계실 거고요. 또는 왜 해야 하는지를 알고 이해하고, 아, 내가 이래서 이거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해서 적극적으로 행동에 이제 옮기는 직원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우리 명성농장 같은 경우에는 어, 실장님하고 대표님이 아는 것보다도 오히려 현장에서 직접 일하는 직원분들이 왜 이걸 해야 되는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떤 거에 대한 어떤 내용들을 제가 실장님이나 또는 대표님하고 얘기를 했을 때, 아, 그러면은 요 내용들은 다시 한번 직원들한테 설명을 해주고 이해를 시켜주세요라고 꼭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어, 아까 그 영상에서도 봤지만 제가 뭔가를 이제 설명할 때도 직원분들이 항상 옆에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명성농장을 담당하시는 이승윤 원장님이 뭔가를 설명을 해주실 때도 그 뒤에는 항상 직원들이 그 설명을 같이 듣고 있었거든요. 그다음에 아까 제가 이제 그, 그 이제 폐사 이제 사산이 된 포유자돈 한 마리를 가지고 제가 이제 메스날로 뭔가를 자르면서 설명을 해줬던 게 뭐냐면, 어, 다리에다가 이제 어, 아까 이제 그 백신을 이제 엉덩이 부분에다가 이제 백신이고 주사고 이제 포유자돈 때부터 한다고 얘기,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혹시라도 애들이 이제 다리를 절거나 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그게 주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좌골신경을 건드리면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를 제가 이제 엄상현 실장님하고 얘기를 했더니, 실장님이 그러면 그거를 한번 직원들한테 직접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모든 등에 뿌리는 그 저 구충제 있잖아요. 색깔이 나는 그거를 갖다가 분만사를 담당하시는 직원분께 주사를 한번 평소에 하던 대로 해보세요라고 주사를 하게 했고, 그 다음에 실제로 그 주사액이 스며든 위치를 제가 이제 그 허벅지를 근육으로 이제 절개를 하면서 좌골신경 있는 데를 건드리는지 안 건드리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서 직원분들한테, 아, 여기 주사를 놓을 때 이제 조심해야 되겠구나, 여기는 피해야 되겠구나라는 걸 직접 이해시키고 설명시키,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제 했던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 농장, 명성농장 같은 경우에는 모든 직원들이 다 이제 뭔가를 이해하고 그 이해한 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현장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느끼기에는 컨설팅이라는 거는 농장의 대표님이나 아니면 농장의 책임자와의 미팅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현장에서 직접 실무를 담당하는 분들과의 소통, 교육이 정말로 오히려 더 중요한 어, 부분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성농장이 그동안 보여준 혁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사실은 명성농장도 그렇고 모든 농장이 다 그렇지만 지금의 현상에서 한 걸음 더 앞으로 성적을 나아가기 위해서는 사실은 기존의 생각, 기존의 관념에서 벗어난 새로운 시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관리 방식, 이전에 내가 오랫동안 해왔던 방식과는 뭔가 다른 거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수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가짐이 사실은 필요하죠. 근데 어떤 데 가면은 이런 이런 거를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내가 뭐 양돈 경력이 삼십 년인데 뭐 내가 해보면 안 될, 그거는 안 될 것 같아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뭐 그분들의 어떤 그 오래된 경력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상황에서는 뭔가 새로운 시도가 있어야만 기존과는 다른 결과가 창출이 되기 때문에 분명히 열린 마음으로 뭔가 새로운 거를 받아들이려는 그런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어 사실은 어 주산학원의 주판의 고수가 사실은 이 변화된 시대에 컴퓨터의 코딩, 프로그램의 코딩을 할 수 없듯이 사실은 변화하려면 새로운 거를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받아들이는 거에 대한 적극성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당면한 문제 앞에서 내가 변할 거냐 아니면은 옛날의 방식을 고수할 거냐에 따라 그 차이에 따라서 사실은 생산성이 향상이 될지 아니면 예전이랑 별 차이가 없을지 아니면 오히려 더 떨어질지가 이제 결정이 될 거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양돈대학 때는 정주영 회장의 얘기를 가지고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해보기나 했어 라는 말을 가지고 다산성 모돈 해보지도 않고 막연한 두려움에 예, 그런 어떤 그런 겁을 먹지 말고 한번 부딪혀보자라는 말씀을 드렸다면 어, 오늘은 이건희 회장의 얘기를 가지고 이제 요 내용을 좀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희 회장이 구십 년대 초반에 삼성이 이 점 오류, 이류 뭐 열심히 해봤자 지금 방, 지금 상황을 그대로 유지를 한다면 잘해야 일 점 오류밖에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일류가 되려면 마누라 자식 빼고 한번 다 바꿔야 된다. 그래서 그런 혁신의 마음가짐, 뭔가 새로운 거를 받아들여서 다시 이제 더 나아가겠다는 어떤 그런 변화의 자세가 없이는 사실은 일류가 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제 조금 더 나아가 이제 생산성이 이제 더 올라가서 이제 일류, 뭐 이제 일 등 농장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어 지금의 어떤 현상을 뭔가 변화하지 않으면 어 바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한번 같이 어 고민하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마지막 이제 화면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이제 제가 준비했던 내용이고요. 어, 오늘 이제 그 강의의 마무리는 어, 어, 명성농장의 엄상현 실장님이 어, 이제 하시고 싶은 말씀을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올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어, 일단 저 개인적으로는 이 좋은 영상을 사실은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명성농장의 뭐 우정규 대표님, 그다음에 엄상현 실장님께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그 명성농장의 이제 대표님과 실장님 이외에 함께 이제 일하고 있는 동료 직원분들께 예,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